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은 충치 디펜스라는 플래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이제 충치랑 또 연관이 많죠. 제가 옛날에 이빨을 안 닦는 게 취미였어가지고 이빨 안 닦고 살았더니 충치가 개 많아가지고 초등학교 때 충치 치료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제가 좀 디펜스 막는 게임이잖아요. 잘할 것 같습니다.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자, 클래식으로 가볼게요. 아, 그래도 나 게임 유튜버인데 이지 모드는 좀 에바 아닌가? 아, 이지 무조건 이지 해야 되는 거야? 아, 오케이 알겠어. 그럼 이지 할게. 어쩔 수 없네요. 자, 이지. 아, 이게 내, 내 충, 내 이빨이야? 스케일링. 스케일링도 있네. 지레이저, 마취약, 칫소 팔, 레인저, 불소. 와, 불소 어렸을 때 불소 할 때 개 싫었는데. 웨이브 일. 그래서 충치들이 오나? 세균맨 오나? 세균맨? 아, 이렇게 오는구나. 아, 얘를 클릭하면 되네. 내가. 충치 누구야? 근데 개미야? 세균이네, 세균. 아, 그래서 돈을 쌓아가지고 나중에는 좀 자동화 기계를 만들어야겠다. 아, 그래서 웨이브 클리어. 야, 이거 치과 의사가 보면은 무슨 게임이라 생각할까? 곧 대규모의 세균 파장이 밀려옵니다. 어, 전자치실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 만들면은 아, 이렇게 자동으로 줄어드는데 잘못 설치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이렇게 하는 거네. 어, 어, 야, 전자치실 하나만 있어도 개이득인 것 같은데? 어, 알아서 없애 이게. 야, 전자치실이 개사기네. 또 하나 놓을까? 와, 개꿀. 나 이런 애들만 처리해주면 돼. 손가락 아플 필요가 없다. 여기다가 이거 하나 더 놔줘. 그러면 이제 얘들이 알아서 다 잡는 거지. 이빨 왜 닦냐? 전자치실 이 여기 이에다가 설치하면은 그냥 알아서 다 사라지는데. 어? 불소도 궁금한데? 불소는 뭐지? 불소 이거 뭐야? 오, 아, 이렇게 불소가 나가, 치약이 나가는구나. 근데 전자치실이 좀 더 나은 것 같은데? 이렇게 해놓고 나는 그냥 게임에, 난 핸드폰 여자친구랑 카톡하고 있어도 돼. 잠깐, 이십오 번째 여자친구한테 카톡 보내고, 이제 마흔두 번째 여자친구한테 카톡 보내고, 이래도 난 상관이 없다. 왜냐? 전자치실이 내 이빨을 보호해주니까. 어, 방금 되게 귀여웠다. 편집자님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. 푸사로 하게. 이빨이 하나야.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거 설치하는 이유가 뭐겠어. 이빨이 단 한 개, 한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설치하는 거야. 이빨 많이 있으면 뭐 한 개쯤 썩어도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한 개밖에 없으면 지켜야 되잖아. 돌리 형도 그랬을 거야. 돌리 형도 이제 머리카락이 이제 한 개라도 있을 땐 이거 지키려고 막 이 한 개라도 샴푸하고 그랬을 텐데 이제 없으니까. 오야, 뭐 보스야? 누구야 얘? 트래킹 몬스터 모스커? 뭐야, 존나 이지한데? 야야야, 세다 불소가. 오케이, 존나 이지. 일단 돈 모아서 치소바 살게요. 치소바. 그리고 불소가 레벨업하기 때문에 세진다고. 불소가 지금 여기서 막타충 지금 거의 원딜 우리 왕자님이야. 지금 몰빵 해주고 있어. 자, 마취약 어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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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야 돼. 어따. 여기 어때? 여기 어때? 오, 뭔가 뭔가 되고 있는 것 같아.
별론데? 아, 느려지는 거야 이거는? 아, 디버프 거는 거야? 아, 그럼 얘들 다 지금 느려져서 나오는 거야? 얘들 지금 다 느려져 있는 거야? 아, 그럼 뭐 나쁘지는 않네. 하나쯤은 있으면 좋네. 하나쯤은. 아니 치소빠가 뭔지 궁금해. 아니 유튜버로서 이거 참아? 아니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써봐야지. 치소빠 하나 사야지. 사자. 치소빠 불소 밑에 둘게요. 어, 불소랑 치소빠 나쁘지 않다. 오! 오 존나 때려. 오! 오! <laughs> 야 존나 때려. 야, 이빨 이렇게 닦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치소빠 이거 등짝 스매시인데 그냥? 이거 위에 이거 아래만 공격하는 것 같아. 치소빠가. 이 치소빠가 아래 애들은 다 처치한 것 같아 지금 보니까. 근데 위에 애들이 많이 남았어. 레인저 한번 가본다. 레인저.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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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 야 레인저 괜찮은데 레인저? 봐봐, 치소빠가 처치수 삼십사 회인데 레인저 방금 설치했는데 처치수 이십일 회야. 치소빠 살짝 이 오빠 별론데? 치소빠 오빠 오반데? 오 쉣. 일단은 지레이저 이거 설치할 준비하자. 여기다 위에다 하나, 좀 이따 밑에다 하나 설치할게요. 그럼 언젠가 뚫리긴 할 테니까 그때 한번 봐보자고 어떻게 되나. 지금은 입구컷 당하고 있긴 하겠지만은 가면 갈수록 이 지레이저의 힘을 보여줄 때가 올 거야. 마치 여러분들이 클럽 가는 것 마냥 입구컷 당... 야, 공중애들도 있어. 어? 공중애도 이거 잡아야 돼 내가 따로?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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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야, 저 공중 에반데. 지레이저 이 새끼 뭐하고 있는 거야? 폭발! 아야 충치. 아이고 야 이건 충치가 아니라 폭력이에요. 아야 손이 너무 아파요. 예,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손가락 개 아픕니다. 나처럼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공중도 생각하세요. 치실 저 개 쓸데없는 치실 저거. 어 오케이. 아 공중 없어. 오히려 좋아. 공중 없으니까 이렇게 이편한 세상이 되냐. 마우스 스크롤 클릭하면 차징된다고요? 아닌데요? 어 진짜네? <laughs> 죄송합니다. 와, 나 그 로지텍이거든. 내가 올리기 쉽거든. 나는 마우스 커서가 난 이렇게 되거든. 한번 돌려놓으면 계속 돌아간다고요. 이야, 이거지! 이거지! <laughs> 이게 장비지. 어렸을 땐 이런 장비가 없었어요. 그렇지만 나 이 십오만 원짜리 지 구백, 지 구백삼 마우스와 함께라면 간단하게 깰 수 있다는 점. 와! 미쳤다. 와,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. 야, 개 좋은데 이거? 와, 야 그냥 이거 깨겠다. 너무 사기다. 저는 하는 게 뭐냐고요? 저는 이거 샀잖아요. 현질했잖아. 구만 원짜리 지 오백이도 된다고요? 저기요, 지 오백이는 지 구백삼보다 더 낮은 시리즈잖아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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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깝치시는 거죠? 얘네도 그냥 톡톡톡톡, 음, 여드름 짜듯이 톡톡톡 톡 짜면은 그냥 사라지는 충치 막기가 이렇게 쉽습니다, 여러분들. 그 뭔 뜻이냐? 결국 우리가 충치를 막으려면은 현질을 해야 돼. 좋은 칫솔 사고 좋은 치약 쓰고 어 열심히 닦고 어 그러면 되는 거야. 충치 생겼다? 치과 가서 대충 때우면 돼. 이빨 안 닦아도 그냥 치과 가서 때우고 임플란트 하면 돼. 아, 좀 뚫리고 싶다. 함 뚫리고 띠땅. 왜 이렇게 쉬운 걸까? 난 왜 이렇게 게임을 잘하는 걸까? 아, 왜 부셔? 야, 이 새끼야! 그 니가 왜 부셔, 임마! 어, 새로운 벌레다. 랜스균이래, 랜스균. 난 이성균인데. 야, 여기 봉벌레 파스타. 야, 이거 풀 파워 이거 시스템 잘 만들었다. 내 생각에 이게 최근에 나온 게임이었지? 그러면은 이거 이 풀 파워 시스템 사라졌어. 아, 사십 스테이지가 마지막이라 했죠, 여러분들. 사십 스테이지가. 그럼 곧 깨겠네. 오, 빨라! 아이고, 빨라! 아이고, 예뻐! 아유, 귀여워! 아이고, 귀엽다. 오케이, 잡아주시고요. 오, 뭐야 얘는? 오, 뭐야 얘는? 아유, 무서워라. 골든 플레임균. 어, 많이 사졌네. 잠시만요. 아, 아, 아이, 턱 베었다. 어, 뭐야, 많이 왔네. 죽어야겠지? 어, 잘 가고. 아이고, 많이 왔네. 잘 가고. 넌 뭐야, 바퀴벌레야 뭐야. 어, 너도 잘 가고. 어, 잘 가고, 잘 가. 넌 뭐야, 네가 지존이니? 잘 가고. 자, 이제 마지막 파이널. 리핑거스? 리핑거스가 여기서 나타난다고? 이 차가 식기 전에 다녀오겠소. 다녀왔소. 늦지 않았지? 하드 모드도 맘 먹으면 그냥 깨. 하드 모드도 그냥 맘 먹으면 깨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. 아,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 진짜 짱 어이 먹미. 나도 존나 보여주고 싶은데 진짜 어이 먹미다 진짜. 예, 오늘 이렇게도 충치 디펜스 한번 해봤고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